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국토부, 국토부 실거래가 방송은 <laughs> 아니고요. 네, 예, KOSPI 마감시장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네, 네, 급하게 하다 보니까는 막 말을 또 씹네요. <laughs> 네, 자, 오늘 지수가, 지수도 빠졌는데 중요한 지수를 깼죠? 일사후퇴를 깼습니다. 제목, 칠면조구이 대신 일사후퇴, 사 개월 만에 박스권 하향 이탈. 자, 근데 이게 그러면은 새로운 하락의 시작이냐, 아니면 어, 저점을 확인한 다음에 다시 또 반등할 거냐, 그거는 case by case. 거의 칠, 팔십 퍼센트는 아래쪽으로 계속 가거든요. 근데 아닌 경우도 있어요. 가끔 한 일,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모르죠. 뭐 미국이 지금 나스닥 선물, 다우 선물 하락이지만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또 뭐 한 오백 포인트, 천 포인트 떠 있으면 내일 또 우리 또 갭으로 또 뜰 거 아니에요. 괜히 빠졌네 그러면서. 그건 모르는 거니까 일단 그래, 그럴지언정 추세대로 가는 거예요. 추세대로. 그냥 하향 포지션은 그냥 계속 하향 포지션 가져가는 거예요. 자, 어, D 플러스 삼백육십사 일입니다. 자, 내일이면 오월 십일이에요. 제가 곱버스 들어간 날이 딱 내일이면 딱 만 일 년 되는 날이에요. 삼백육십사 일째 되는 날에 KOSPI는 마이너스 십구 점 육 퍼센트, 곱버스는 사십이 퍼센트 수익, 그다음에 벤치마크 대비 육십일 점 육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자, 아, 안내사항을 먼저, 아, 먼저 그, 방-, 오늘 방송할 내용 항상 알집으로 꺼가지고 네이버 카페에다 올려놓으니까 요 그 각각의 삼성증권 지표 설정 인자들 있잖아요. 그, 그, 그 값은, 어, 요, 요 차트에 다 나와 있으니까 핸드폰으로 잘 안 보신 분은 네이버 카페에서 다운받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알집으로 다 해서 똑같은 자료 구워놔요. 자, 안내사항 말씀드리면, 이제 제가 부동산 방송에서는 이거 방송 잠깐 했는데 거북이님, 거북이님께서 Super Thanks 신청하면은 댓글에다가 율무차를 달 수 있대. 아, 그래갖고 봤더니 진짜 되는 거야. 그래갖고 제가 딱 시-, 설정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제임스 백님께서 오천 원 슈퍼 그 Thanks 그거를 딱 후원해 주셨어. 근데 이게, 이게 핸드폰에서는 안 보이는 것 같아. 이게 피씨에서는 보이는데, 아니면 제가 제, 에, 제 채널이어서 안 보이는 건지, 어쨌든 핸드폰에서는 이게 잘 안 나타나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딴, 다른 분들한테 나타나는지. 어, 그랬더니 또, 어, 거북이님께서 어, 이 기능 없는데 오천 원 어떻게 후원하신 건지, 아유, <coughs> 자기가 그 알려줘가지고 내가 했더니 그거를 또 깜빡 잊-, 잊고 있어요. 네. 좋아요 누르는 메뉴 옆에, 옆으로 쭉 가면 하트 모양이 있어요. 네, 요겁니다. 요거, 요거. Thanks. 요거 해주면 율무차 후원. 네, 이제, 이제 번-, <coughs> 번거롭게 막 이체하고 그러지 않으셔도 되고, 이렇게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자, 목 좀 가다듬을게요.
켰나? 마이, 자, 마이크 소리 나오죠? 네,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네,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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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요 마오병 나와라. 네, 마오병 온도 나오죠? 온도, 온도 사십팔 도 좀 식었네. 요 마오병 너무너무 쓸모 있어서 좋아요. 자, 어, 우리 시초가 영향을 미쳤던 유럽과 미국의 시장을 보면 지난주 금요일날 다우, 유럽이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안팎으로 좀 그래도 꽤 빠졌네요. 그 다음에 다우랑 나스닥은 특히 다우는 삼, 사백, 사백 포인트 이상 빠졌다가 꼬리 달고 올라와가지고 백 포인트 미만으로 하락해서 마-, 마감했는데 나스닥은 그래도 좀 꽤 빠졌어요. 그리고 필라델피아도 조금, 그래도 필라델피아는 덜 빠졌어요. 다른, 어, 나스닥이나 이런 거에 비하면. 네, 이렇게 유틸리티 아마 유가가 다시 상승해서 그다음에 가스 이런 거 상승해서 아마 플러스가 좀 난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약보합 정도 이렇게 됐습니다. 자, 우리 시장입니다. KOSPI 삼십삼 포인트 마가, 마, 마이너스 났는데 잘 보시면 이육공, 이육일공이죠. 이육일사, 일사부터 얘기했잖아요. 이육일사를 깼으니까 이게 신저치 나온 거죠. 종가상 깼어요. 즉 삼선전환도 추가 전환 된 거예요. 코스닥은 많이 빠졌네요. 제가 그랬죠. 이거 한 방에 간다고. 왜? 혼자서 코스피 대형주 약, 약하니까 코스닥 잡주 가지고 작전한다고 뭐 테마주 어쩌니 하더니 이거는 한 방에 훅 간다고 그랬잖아요. 이거 주봉도 오늘 깨졌더라고. 일본도, 일본이 많이 빠졌어요. 일본은 금요일날 플러스 났었죠. 혼자. 봐요. 이렇게 혼자 플러스 나다가 얻어 맞는다니까. 자, 그 다음에 항생은 오늘 휴장인데 잘 보세요. 이만 일이죠. 이만 일. 이만을 안 깼죠. 중국 상하이도 삼천을 안 깼어요. 플러스야. 이 점 오팔 플러스야. 얘는 아마 내일 깨질 것 같은데 이거. 대만은 많이 빠졌고요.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우리 시장을 보면, 어, 아침부터 조금 그, 좀 덜 빠졌다 갖고 왜 이렇게 안 빠지지? 그랬더니 결국은 훅 빠지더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물량, 물량 잡느라고, 어, 야, 조금 빠졌다가 거의 보합 근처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물량을 다 잡았는지 그 다음에 패버리더라고. 코스닥은 더 많이 패버렸고요. 삼십삼 포인트, 특히 코스닥이 이 점 육 퍼센트, 코스피의 두 배 빠졌죠. 네. 그래도 저점 아직 종가상 일봉상을 안 깼어 아직도. 왜? 코스닥이 먼저 많이 올랐으니까. 자, 어, 총 여섯 개 지수를 보는데 코스피, 코스피 이백, 레버리지, 코스닥, 삼성전자 여기 다섯 개는 올라가는 거, 마지막, 어, 곱버스는 내려가는 거. 자, 여기에 여, 여러분들 그동안 못 보던 차트를 넣었어요. 여기다 여기, 여, 여기다 이렇게 넣었어요. 요거, 요거 연봉이에요. 연봉. 요 세 개는 삼선전환도인데 여기다가 일봉 두 개, 일봉, 주봉, 월봉 다음에 연봉 요렇게 순서를, 자, 요렇게 일봉, 주봉, 월봉, 연봉 요렇게 요런 순서로 보면 돼요. 그다음에 요 세 개는 삼선전환도인데 요렇게 요러, 요렇게 일봉, 요렇게 주봉, 요렇게 월봉, 그다음에 여기 연봉 연봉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자, 보겠습니다. 오늘 지표 변한 게 여러 개 있으니까 요, 오늘은 조금 시간 걸리겠네요. 자, 코스피 결국은 요거 깼죠? 요게 뭐예요? 요거 요거 일사오 대 이육일사 이칠구이 요거를 못 넘고 요거를 요걸 계속 깼죠. 자, 근데 제가 이걸 며칠 전부터 얘기했죠. 얘는 저점을 자꾸 건드리고 반등하고 건드리고 반등하고 하는데 문제는 이때는 이 근처에 갔다 말았어. 근처에 갔다 말았어. 계속해서 덜 가, 덜. 덜 가죠. 고점이 자꾸 낮아지잖아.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의 직각삼각형 비슷한 거예요. 이거, 이거는 밑, 밑에 가능성이 높다 이 얘기했었죠. 그리고 다른 지표는 별로 볼 게 없어. 볼린저 밴드도 그냥 흘러내리고 구름대도 저 위에 있고 파라볼릭도 위에서 내려오고. 자, 특히 제일 중요한 게 뭐였어요? 장기 이평선들이 다 역배열된 거. 그리고 단기 이평선만 꽈배기로 꼬였다가 이제 탁 깨졌네. 깨졌으니까 얘가 음전환이 오늘 하나 납작이 하나 붙었어요. 사 포인트짜리 붙었어요. 사 포인트. 그런데 이 가끔 가다가 확률은 낮은데 이 박스권을 지금 삼 개월, 사, 거의 사 개월 만에 깼잖아요. 깨고 나서 그 다음에 뜨, 뜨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거는 방심하면 안 돼요. 하락 포지션을 잡더라도 저도 물론 계속 홀딩하고 계속 하락, 아래쪽으로 보지만 뭐 그렇다고 뭐 얘가 계속 빠지든지 오르든지 제가 움직일 건 없어요. 근데 확률적으로는 팔, 구십 퍼센트는 밑이에요. 그런데 어쩌다 한 번씩 여기서 어 드디어 얘 깼구나 하면서 이제 이걸 신호탄으로 위로 뽑아 올리는 경우도 한 일, 이십 퍼센트는 있더라, 과거에. 자, 주봉. 주봉도 당연히 깼죠? 지난주에도 깼었어요. 자, 이게 몇 개인가 쉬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자, 열세 개째예요. 열세 개째. 여기가 스물한 개였죠. 즉, 스물한 개 만들 때 음전환이 하나도 없었잖아. 이때는 양전환이 하나도 없죠. 이게 같은 놈이 만든 거라니까. 이게 올린 놈들이 내리는 거예요. 설마 이천이십일 년도에 스물한 개, 이천이십이 년도에 스물두 개 이러진 않겠지? 완전히 우리 갖고 노는 건. 자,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그 했던 거, 요, 요 볼린저 밴드 좁혀진 거 기억나시죠? 이렇게 좁혀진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사백 포인트 빠졌죠? 요 볼린저 밴드도 이때가 아마 십이 주인가 그래요. 이제 이게 십삼 주야. 이제 십사 주째 딱 깨지는데 볼린저 밴드 벌어지죠? 중위선 내려오죠? 이, 이, 갖고 제가 이 고점에서부터 육백 포인트 가능하다. 이천백. 이건 보, 이거는 뭐 뇌피셜이에요. 뇌피셜. 그냥 대충 그림을 갖고 그냥 찍은 거야. 왜? 이거보단 클, 클 거거든, 얘가. 여기서부터 이게, 이게 더 큰다고 저는 보니까. 볼린저 밴드 그, 그 시그마 값이 얘보다 얘가 더 작어. 시그마 값이 더 작았다가 뜰 때 확, 그 변동성이 확 커지거든요. 그러면서 흘러내리면서 밑으로 쭉 빠지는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월봉. 월봉도 드디어 음전환 됐죠?
음전환 됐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자, 제가 홍콩 패턴 어저께도 제가 한 시간 십 분짜리 영상을 찍었죠. 대공황 그 코너. 대공황 코너는 원래 길어요. 근데 이제 일반 코너는 일, 이, 삼십 분 안에 끝나는데 대공황 코너는 할 게 많아가지고 시간이 많이 걸려요. 어저께 제가 어버이날이라고 어른신 그 들렸다고 늦게 오는 바람에 어저께 밤 열 시 반인가 올렸나? 그러니까 밤에는 많이 안 보시더라고. 근데 아침에는 그래도 많이 꽤 보셨더라고요. 놓치지 말고 보세요. 음. 자, 이게 홍콩 패턴이었죠. 중위선 깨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 지지받고 양봉, 양봉으로 반등하는데 중위선에 저항받고서 다시 짱대 음봉 만들고, 여기서 홍콩은 그 몸통 작은 십자가 비슷한 거를 두 개 만들었는데 우리는 세 개 만들었네. 그 다음에 짱대 음봉 내는 거. 요게 홍콩 패턴의 완성이거든요. 홍콩은 이러고서 네 개, 네 개가 빠져서 네 개가. 자, 우리는 어, 몇 개, 얼마나 더 빠질지, 우리는 달러 해고서 쫙 반등할지 봅시다. 음전환 요거 된 거. 자. 어쨌든 지금은 모든 게 보세요. 일봉도 계속 그전에도 음전환 돼 있었어. 오늘 하나 추가된 거지. 사 개월 만에 추가된 거예요. 일월 달 한 다음에 마지막, 그 다음에 오월 달이니까 사 개월 만이야. 주봉도 계속 음전환 중이었죠. 지난주 이번 주 계속 연속 음전환이네. 월봉도 세 개 음전환 중이었죠. 그럼 네 개째야. 그러니까 지금 어느 하나도 매수 신호가 없는 거야. 삼선전환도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계속 매도 거는 홀딩이죠. 그러니까 저는 그 진입 시점은 엘리어트 파동으로 그 계산을 해갖고 진입 시점을 들어갔어요. 그 다음부터 홀딩 신호는 삼선전환도예요. 그래갖고 저는 제 계획은 그 삼 년이 되는 오월 십일, 뭐 그 전이 될 수도 있고 좀 지나도 될 수도 있고요. 그래가지고 엘리어트 파동과 삼선전환도로 나 삼억 벌었다, 뭐 이억 벌었다, 이거 한번 해보려고. 거기에 환율까지 하면은, 환율은 또 솔직히 곱버스 거의 비슷한 시기거든요. 왜냐면 저는 다, 다 나쁜 쪽으로 보니까. 그러면 환율에서도 한 일억 오천에서 많으면 전 이억도 벌 수 있다고 봐요. 일억 오천 정도, 그러니까 한 일, 이억 벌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유튜브 시작하고 삼 년 만에 저 뭐 사억 벌었습니다. 오억 벌었습니다. 그걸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될지 모르겠어요. 이제 야무진 꿈을 갖고 있는 거지. 뇌피셜. 자, 유튜브 삼 년 만에 그 먹방 해갖고 삼, 사억 벌었다. 아우, 이거 한번 해보려고. 제가 막방을 많이 하잖아요. 막방. 딱밤도 맞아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이백입니다. 이백도 진작 얘는 깼었어. 그쵸? 깨, 깨꼬고, 깼어, <laughs> 깨꼬고 아니라, 갖고 두 개째 음전, 연달아 된 거고, 주봉도 얘는 박스권도 아니야. 얘는 그냥 흘러. 그쵸? 자, 보세요. 코스피. 코스피는 박스권이었죠. 여기 이만큼 박스권이었잖아요. 코스피 이백은 그냥 흘러. 음전환 됐죠? 월봉, 월봉도 얘는 많어. 얘는 몇 개째야 지금? 여섯 개째, 여섯 개째. 코스피는 그 네 개째인데, 그리고 깨잖아요, 이거. 그렇죠? 안 좋죠?
아, 제, 제가 좀 전에 그 꿈이 이루어지려면 얘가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요. 얘가 여기서 이렇게 빠져가지고요. 구백 밑으로 가야 돼요. 구백. 이게 천사백 얼마, 천사백삼십이잖아요. 지금 이천육백이잖아요. 그래서 일 차 목표치가 이천백이에요. 여기 이천백 요 정도. 요 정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 갔다가 센 반등 하는 거. 왜냐면 여기서 사백, 여기서 육백 요렇게 빠지는 걸 저는 계산하고 있거든요. 그냥 꿈은 야무진 거야. 그냥 꿈은 크게 꿔야지. 자, 그 다음에 이백 했고요. 레버리지도 마찬가지. 레버리지도 뭐 다 깼어. 그냥 깼어. 코스피 이백이랑 같이 비슷하게 깼어. 여기도 깼, 깼죠? 자, 얘도 다 깼죠? 흐르죠, 이거? 박스권도 아니야. 얘는 그냥 흘러. 월봉도 그냥 흘러. 얘도 여섯 개째네. 여섯 개째. 이거 여섯 개. 다 깼죠? 자, 이번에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자, 코스닥 일봉은 아직 안 깼죠? 이렇게만 되면은 꼭 반등을 하더라고, 얘가 이렇게. 그럼 내일도 반등해야 되네. 과연 할까? 저점을 깼는데? 깨갖고 음전환 됐어요. 자, 음전환 오늘 된 거예요. 오늘, 오늘은 꽤 크죠? 자, 근데 문제는 주봉이 오늘 됐어요. 오늘. 요거. 오늘 깬 거야. 꼬리는 무시하라고 그랬죠? 종가를 연결한 거죠. 이거 오늘 된 거잖아, 이거. 요거. 요, 요만한 가 음전환 된 거야, 이게. 즉, 이, 이번에 여기서 이게 올라갔지만, 여, 이, 이걸 못 넘었기 때문에 양전환이 실패죠. 그 다음에 오히려 음전환 됐다. 그러면 이게 뭐예요? 물린 거. 이게 뭐예요? 가래침. 멀리 뱉으려고, 밑으로 많이 빼려고 여기다가 잔뜩 가래침을 모아놓은 거야. 태 뱉으면 떨어진다고. 참, 방송 참 지저분하게 한다, 진짜. 아우, 진짜 기분 엿같다, 진짜. 엘리 엿같다, 진짜. 이렇게 자극적인 표현을 써야지 기억이 오래 남아요. 여러분들 다 기억나죠? 여러분들 삼천 깨기 전에 삼공육공 G, 알티엑스, 지포스 알티엑스 그 기억나요? 브이지에이 카드 우리 둘째 백십칠만 원 주고 산 그 게임용 브이지에이 카드 삼공육공이 지금, 지금 이런 일사후퇴 육, 육, 육삼 빌딩 그 역할을 했다고. 잘 생각해 보세요. 삼선전환도 할 때 삼공육공 알티엑스 그거 기억나죠? 그 다음에 육삼 빌딩 기억나죠? 그 다음에 이칠면조구이 기억나죠? 그 다음에 일사후퇴 기억나죠? 육삼 빌딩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다 이게, 이게, 이게 이런 걸 연상법이라고 그러거든요. 공부, 제가 머리가 나빠가지고 공부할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상법을 했어요. 음. 제, 제가 왜 만 서른한 살인 줄 아세요? 제가 여, 여자친구를 제일 많이 한꺼번에 사귈 때가 열한, 서른한 명이 제일 많을 때, 보통 여, 일곱 명, 열 명 요 정도인데 한 서른한 명까지 사귀어봤어. 동시에. 이름 외우기도 힘들어. 그래갖고 막 동시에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두 명을 만나갖고 제가 헷갈려가지고 놀래가지고 제가 막 저 전부대 뒤에 숨어가지고 막 그랬던 그런 적이 있어. 그, 그 배스킨라빈스 서티원 그, 그 연상법 뭐, 뭐 연상고법 그랬는데 대학교 다닐 때. 그럼 이거 뭐지? 이거는 코, 아, 코스닥. 자, 코스닥. 그다음에 월봉 보세요. 월봉 이거 기억나요? 요거 요거 짱대 양봉 이거 사상 최고치 넘을 거 아니면 얘 결국 이렇게 훅 까진다고 깨지고 있잖아 지금. 얘 음전환 되고 있잖아요. 그쵸? 이게 결국은 그러니까 큰 그래프는 그러니까 일봉만 보고 자꾸 일일비하지 마시고 주봉, 특히 월봉을 보세요. 특히 연봉도 보시고, 특히 월봉이 주가 돼야 돼요. 월봉. 외국인들은 다 월봉 갖고 하는 것 같아. 자, 이번에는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는 아직은 멀쩡하죠. 저점 안 깼죠. 근데 얘는 지금 일봉 볼 때가 아니라니까. 이거 볼, 이거 볼 필요 없어. 주봉도 볼 필요 없어. 이거 계속 흘러. 주봉도 음전환 됐어. 근데 월봉이라니까. 월봉 육육칠. 육육칠 이거 깼잖아 지금. 그 다음에 팔이오 못 넘잖아. 이게 음전환 된 거예요. 그 즉 여기서 매번 놓은 게 결국 이거 깰라고 있었던 거. 근데 아직 몰라요. 월말까지 또다시 또 들어올 수 있어. 왜? 지난달도 꼬리 달고 올라갔잖아. 자, 삼성전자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곱버스입니다. 곱버스 아직 양전환 안 됐어요. 위, 위만 갔어. 그 대신 얘는 저점이 조금 높아졌죠? 그렇잖아요. 여기서 박스권의 상단은 계속 터치를 하는데 저점은 자꾸 높아져. 그렇잖아요. 특히 아, 일단 이거 정배열된 거는 다 말씀드렸었고, 자, 여기서 아, 여기 데이터가 좀 없네. 아, 이거, 어쨌든 이거 시, 얼마 남았냐? 십오 원 남았어. 십오 원. 내일 십오 원만 넘으면, 그러니까 이십 원 넘어야지. 이십 원. 그러면 양전환이 돼요. 대신 주봉은 어저께 기억나세요? 지난 주말에 자동으로 구름대 돌파한다고. 그쵸? 얘가 안 놀라도 돌파야. 얘 구름대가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후행스팬이 돌파한 지 한참 됐죠. 그리고 얘 지금 저점이 자꾸 높아졌잖아. 이게 직각삼각형이 직각삼각형 이거 위로 빡 세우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 제가 노리는 거는 이거, 요거, 요거 두 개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뭐 꼭 이번 달 아니어도 여기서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거. 이게 하나가 사십 퍼센트짜리예요. 사십 퍼센트짜리. 지금 제가 일 년 들고 있어갖고 사십 퍼센트 수익 났어. 근데 한 달 만에 사십 퍼센트 수익 날 수가 있다니까. 왜냐면 요, 요, 요걸 만든 새끼들이 요걸 만들 수가 있거든. 두 개를. 꼭 이번 달 아니어도 돼요. 그러면은 한, 한 사, 사천 한 이삼백 원? 됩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지금 제가 이때 기억나세요? 파라볼릭 처음으로 점 찍었을 때 이거 기분 좋다고 이거. 그리고 볼린저 밴드 올라가고 있고 볼린저 밴드 떨어졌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야금야금 오르는 건데 아직은 얘네가, 얘네가 발동 걸린 게 아니야. 발동 걸리려면 요런 게 나와야 돼. 요런 게, 요런 게, 이렇게 쭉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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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그걸 노리는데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그냥, 그냥 뇌피셜이야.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내일이 와이프 생일이자 그 여러분들 같으면은 저 윤석열 대통령한테 직접 전화가 왔어요. 성열이 형이랑 저랑 좀 그 옛날에 고스톱 좀 쳤어요. 당구 좀 치고. 예, 그래갖고 어, 뭐냐, 내일 와, 와달래 취임식에. 그리고 제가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나 못 가! 왜? 우리 와이프 생일이 내일 오월 십일이고 곱버스 일 년 기념일인데 내가 지금 대통령 나부랭이, 아유, 나부랭이 이것도 또 잡혀간다. 어, 왜냐면 그 안 돌아다녀서 볼 때는요, 대, 지구의 대통령, 아이고, 이거 뭐 미국 대통령도 아니고 그 까라 무시해 이런다니까. 아니, 농담이에요. 또 괜히 또, 또 안기부에 끌려간다. 또 백골단에 끌려간다. 어, 내일 와이프 생일이 중요하지 대통령 취임식이 중요해 진짜. 어, 그 우리 와이프가 율무차를 좋아하는데 생일날 율무차 배 터지게 먹었으면 좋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곱버스 선물 작년 오월 십일 날 한 겁니다. 이거. 그러면서 제가 이거는 한 두 달인가 있다가 팔월 달인가 칠월 달인가 이거 내가 왜 곱버스를 삼 년 장투하려는지 딱 진짜 일 년 됐네. 그래갖고 제가 내일이나 모레 일 년 지났을 때의 이 당시에 방송했던 지표를 일 년 만에 다시 하는 거야. 그러면 일 년 전에 그, 그 내 그 전망이 맞았는지 그리고 내 투자가 맞았는지 보는 거고요. 그때 애들 계좌 두 개 트고 오월 십일 날 그래갖고 기존에 있던 저 와이프랑 우리 가족 네 개 계좌 해갖고 돈을 나눠서 분산시켜 놨어요. 저는 나이들 했으니까 삼, 삼, 삼천백만 원이겠죠. 저는. 어, 어, 어. 와이프는 사천만 원이 넘는데 큰일 났네 이거. 말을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이거. 아, 아 그럴 수 있지. 열 몇 살 차이 위 연상의 여인일 수 있지. 와이프는 사십 대, 저는 서른한 살. 근데 그렇게 하면은 한 일억 오천 되는데 이거 다 애들 나이별로 다 입금한 거까지 하면 일억 안 돼요. 이날이 사상 최고치 날 들어간 날 오월 십일, 이게 오십 포인트 뜨는 날 삼천이백오십, 오십육인가 삼, 삼이오육인가 찍었을 때야. 그때 과감하게 들어갔어요. 그때 천팔백구십오 원인데 난 천구백오 원이야. 아씨, 이거 천구백오 원에도 주문 넣었었는데 냅둘 걸 놔뒀으면 체결되는데 안 들어올까봐 그 막판에 올려서 했더니 씨, 막판에 십 원 밀리더라고. 그래갖고 이렇게 그날 잔고 들어온 날이 이렇게 됐어요. 자, 어, 그래서 잔고, 계좌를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 게 이것도 맛이죠. 자, 핸드카메라, 저 손에 핸드카메라 들었습니다. 자, 핸드카메라 요거 핸드카메라예요. 자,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자, 보이시나요? 이거 초점이 이렇게. 자, 이거는 오월 십일부터가 아니라 작년 유월부터니까 한 앞에 부분은 좀 누락됐어요. 그러니까 칠백만 원보다 조금 수익이 더 낫겠죠. 어, 어제 오늘 육십만 원, 오십만 원 요 큰애 계좌로만 보여드려요. 자, 그래서 잔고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사십이 퍼센트 수익 났네. 얘가 수익률 그 몇 프로, 영 점 몇 프로라도 높아. 칠백오십만 원 정도 플러스인데 천만 원 넘어야지 백만 원 출금해서 애, 준, 애 통장에 넣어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지금 일 년이 됐네. 일 년이.
우리 애가 어차피 나 줄 것도 아니잖아. 그러는, 그러는 거예요. 아니야, 이거 다 네 돈이야. 증여 다 한 거야. 그 다음에 그래서 결국은 방금 본 게 요겁니다. 유월, 오월 십일부터 해야 되는데 이게 일 년 이내로만 조회가 돼가지고 어, 일단 유월 일일부터 했어요. 그래갖고 잔고는 이렇게 됐고요. 어, 그래갖고 총 우리 에, 가족 계좌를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늘이 그래도 최고가네요. 그쵸? 이번 달 들어서 육백구십만. 야, 똑같네? 지난달 육백구십, 이번 달 육백구십이네. 어, 어, 이, 이때 백, 이때 백사십오 원, 이때 백사십오 원 올랐네. 그쵸? 이렇게. 어쨌든 여기 이오팔공을 넘은 거 여러분들 기, 기억나죠? 이번 달에 넘고 있어요. 이번 계속 못 넘었었어, 못 넘었었어, 이게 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음의 복리효과 그 웃기지 마 그랬었잖아요. 보세요. 지금 코스피 이백이 그, 그 이십 퍼센트 떨어져 가지고 곱하기 이 하면은 사십일 퍼센트 떨어졌어요. 근데 코스피, 곱버스는 사십삼 퍼센트 이익 났어요. 그러니까 곱버스가 수익이 더 났죠? 이게 양의 복리 효과예요. 이게 점, 추세적으로 하면요, 코스피 이백이 떨어진 거의 두 배보다 곱버스의 수익률이 훨씬 더 높을 거예요. 점점 점점. 그러니까 음의 복리 효과 웃기지 말라고 그래, 그거. 여러 사람 유, 유튜브에 보니까는 고, 곱버스 장, 장투하면 망하는 이유로 막 써놨, 해놨, 막 장, 막 했더라고. 뭐 하락할 때 십 퍼센트 떨어졌으면 올라갈 땐 십이 퍼센트 올라야, 십일 퍼센트 올라야지 본전 된다는 이야기. 웃기지 말라고 그래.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아니 백 원 떨어졌으면 백 원 오르면은 그 본전 되는 거지. 거기서 왜 수익률을 따지냐고. 아유. 그러니까 해보지도 않은 사람들. 그, 그, 뭐, 한 열댓 개 영상 있는데 그 사람들은 혹시 곱버스 장투 해봤냐 물어봐요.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해봤나 물어봐봐. 아유, 물려갖고 갖고 있는 사람 되게 많은데. 아유, 그런 사람 말고. 그리고 왜 딱 사자마자 왜 이게 박, 박스권이라고 생각을 하냐고. 박스권이면 녹아드는 거 맞아요. 근데 박스권 이탈하면 한 방에 다 해결해. 그래갖고 제가 일부러 삼 년 지나고 나서 곱버스의 아, 이, 전당을 이, 이, 이 계좌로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자, 정리합니다. 어, 내일이면 삼백육십오 일째가 됩니다. 오월 십일. 저는 내일이 너무 감사해요. 윤석열 대통령 취임하는 것도 감사할 일이지만 저는 우리 와이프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누가 나랑 결혼해 줬을까? 저는 여자 그 를 원래 혐오증이 있어요. 엄마 말고는 여자를 만나보거나 말도 한 거 적도 없어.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때 서-, 담임 선생님이랑 막 말을 걸어도 한마디도 안 했어. 그래갖고 막 얻어 터졌어. 나 여자는 이게 결벽증이 있는데 우리 와이프가 그나마 오월 십일 날 태어나 줬기 때문에 제가 지금 결혼해서 애도 낳고, 어, 우리 와이프 너무 감사하니까, 만약에 우리 와이프가 없었으면 제가 유튜브도 안 했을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엘리엇 티비도 못 봤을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엘리엇한테 고마워할 게 아니라 우리 와이프한테, 꼬리 아홉 개 달린 여자한테 그 해야 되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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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율무차를 많이 먹으면 꼬리가 다 없어진대. 그런 속설이 있으니까 우리 그 오월 십일, 어, 오백십 원 좋고 오천십 원도 좋고 좀 부탁드려요. 제, 제, 제 체면 좀 살려주세요. 우리 와이프한테 진짜. 아, 그, 그래야지 각방 쓸 수 있단 말이야. 우리 와이프 기분 나쁘면 저 안방에서 자야 돼요. 근데 와이프 기분 좋으면 저는 각방 쓸 수가 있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을 틀고. 아유, 오늘 지치네. 아까 조금 안, 방송하기 전에 한 삼십 분 졸았어, 앉아서. 좀 요즘에 피곤해요. 어, 요즘에 몸이 그 아마 율무차를 안 먹어서 그런가? <laughs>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일 년 이제 좀 넘었고요. 곱버스 한지는 일 년 딱 내일이면 일 년 됩니다. 내일 곱버스 특별 방송을 해야 되는데 내일 또 손해보는 거 아니야? 아, 이게 꼭 그런 날 꼭 주가 반등해가지고 곱버스 마이너스 나고 그러더라니까. 그러나 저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